알짱거리지 말고 저리 가!
내 못했어.
형님 오셨어요?
아,
독고진 씨! 안녕하세요.
뭐야? 네가 여기 왜 있어?
오늘 제가 이벤 썼잖아요.
나 타고 가야 돼. 내려.
그렇지 않아도 내리려고 했어요. 오빠, 가자.
아, 아 잠깐만. 저기 독고진 씨! 저기 집도 가까운데 가는 김에 저희 데려다 주면 안 돼요? 저희 짐도 많고요. 사실은 제가 아까 저녁 먹으면서 그 맥주 한잔 해갖고 운전 못 하거든요.
아, 형님.
아, 그냥 택시 타고 가자. 얼른 내려.
운전 못 해나.
내가 할게, 가.
됐어, 타고 가.
아니요, 억지로 그러실 필요 없어요.
사람은 타! 이거 뭐야, 차가 왜 이렇게 더러워? 내일 당장 실내 세차해놔.
독고 형님, 형님 집 먼저 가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구애정 씨 먼저 내려주고 갈게요.
안 돼. 나 먼저 내려주고 니들은 돌아가.
애정아, 우리 제니가에 가서 축하주 한 잔 더 하고 들어갈까?
어? 제니면 국보소녀 제니 누나요? 나 진짜 그 누나 팬이었는데?
그래요? 성희 씨도 그럼 같이 갈래요?
진짜? 그래도 돼요?
제니 언니 요리 진짜 잘해요.
진짜 주공이지.
아우, 난 밥 제대로 못 먹었는데 배고프다.
시끄러! 다들 조용히 해!
애정아, 윤필주 씨도 우리 동네 산다고 그러는데 부를까?
아, 지금 너무 늦었지, 오빠. 나중에 제니 언니 가게 가서 밥 한번 먹기로 했어.
윤필주 씨면 그 완벽남으로 출연한 한의사죠? 어, 그분도 가까운 데 살아요?
네, 병원도 가깝고 집도 가깝대요.
애정이랑 사이도 금방 가까워졌지. 아, 그 남자 진짜 괜찮더라.
저도 잠깐 봤는데요. 괜히 완벽남이라고 섭외한 거 아니더라고요.
아, 진짜 얼굴도 잘생겼고 그냥 머리도 좋고 운동도 무지하게 잘한대요.
아, 그림도 잘 그리고 그리고 악기도 몇 개 다루고 아주 못하는 게 없긴 하더라.
젊은 나이에 그냥 의사도 아니고 병원 원장이라면서요. 진짜 완벽하다.
애정아, 넌 어때?
방송 다 떠나서 에, 그렇게 괜찮은 남자 보면 진심으로 꽂히지 않아요?
방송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보자면
어떤데? 마음에 들지? 크, 꽂히지?
내가 보기에 윤필주 씨는 어? 다 왔네. 여기 독고진 씨 집이잖아, 그치? 맞지? 오빠 옷 다 챙긴 거지?
응, 다 했지.
하나도 빠지면 안 돼.
그럼. <clears throat>
형님 키 이거. 형님 들어가세요.
세 사람 같이 가는 거야?
태워줘서 고마워요, 독고진 씨.
그냥 걸어들 가게?
가까워요. 갈게요. 고마워요.
좋은 꿈 꾸세요 형님. 아, 형 이거 드릴게요.
야, 이거 들어봐라. 응. 야, 아, 네가 보기에 윤필주 씨 어떤데?
아, 어떤데요?
사실 나는 아까도 독...
응, 응.
아하.
얘기해봐.
아, 마음 있는 거.
대박이다, 야.
저것들은 끝까지 같이 가잔 말을 안 하네. 치사한 것들. 시끄럽다고!
윤필주 씨의 마지막 선택은 구애정 씨가 됐습니다.
이딴 걸 왜 주워와가지고 더럽게. 쟨 떨어져 나갔는데 넌 왜 혼자 물들은 거야?